주어진 식에다가 x에다가 뭐 대입해보자고?
0.
0 대입해보자고. 그럼 f1 마이너스 f의 0는 0 나오죠, 그죠? 그래서 f의 1하고 f의 0이 지금 같다라는 식이 나왔어. 이게 어떤 정보를 주고 있다고 우리한테? 축이 어디라고? 2분의 1라고 주고 있다고. 자, 그리고 f0이 마이너스 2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여기다 또 마일도 한번 대입해보자. 그럼 x에다 마일 한번 대입해봐. x에다 마일 한번 대입해보면은 f의 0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 이 지금 마이너스 2라고 준 거잖아요. f0이 마이너스 2라며. 마이너스 2가 딱 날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이 얼마였다?
0.
0이었다 알려준 거라고요. 우리는 이제 축이 2분의 1인데 이차함수에 지금 축이 2분의 1인데 2분의 1 지금 축으로 갖고 있는데 마이너스 1에서 0 된다 를 알고 있다고. 이차함수 어쨌든 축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잖아요.
네.
그럼 요 포인트가 어디겠냐 이거지.
2요.
요 포인트가 지금 2라고 알게 되는 거라고요. 통일돼. 요 길이가 2분의 3이니까 요 길이 2분의 3이어야 되는 거라고. 우리는 이차함수를 뭐라고 적어볼 수 있어, fx는?
A에
최고차 뭔지 모르니까 a에 x 더하기 1에 x 마이너스 2라고 설정할 수 있죠, 그죠?
x
그리고 f0이 또 마이라고 알려주고 있잖아. 0 대입한 게 마이다 가 된다고. 그럼 0 대입한 게 마이다. 그럼 a가 뭐라고 나와?
0, 1.
1이라고 나온다고요. 통일돼. 우리 fx 정확하게 어떻게 나왔어, 그러면?
X 더하기
x 더하기 1에 x 마 2라고 나온 거라고요. 그럼 주어진 제한 범위 안에서 이차함수 최대 최소 구해라. 그래프 대충 그리면서 보는 거지, 그지? 그래프 대충 그리고 축이 아까 어디라고?
1.
2분의 1이었다고. 우리 제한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1, 3. 1,
1부터 3 맞아?
네.
마일부터 3인데?
아,
뭐하는 새끼들이지, 이 새끼들 정말?
<laughs>
마일부터 먼 건 멀리 그리라고요.
3. 멀리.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그래프잖아. 당연히 x가 뭐일 때 최소?
2분의 1.
M은 f의 2분의 1 계산하는 얘기고 x가 뭐일 때 최대?
3.
대문자 m은 f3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럼 계산해가지고 주어진 거 곱하면 되겠죠, 그죠?
아.
계산은 형아들이 해보세요.